이러고 그 영상 편집하고 있었다. <laughs> 이제 폰이 새 거인 만큼 올리고 나서 영상 다 지우고 용량 관리 진짜 잘해야지. 화이팅! 십오 분 더 하고 나가야겠다. 이제 나갈 준비하게요. 근데 일단 양말이 너무 크고 양말 신고 돌아다녔더니 새까맣게 됐다. <laughs> 별로 많이 못했다. 나는 자고 싶어. 잠을 자고 싶어. 왜 아침 일찍 했냐면은 아침 일찍이 막 오후에는 다른 사람이 있었어. 그리고 아침 일찍이 좀 싼데. 그래서 근데 새벽이 싸던가? 새벽이 싸고 아침 일찍은 모르, 기억이 안 나네. 둘 다, 둘 다 조금 싸더라고요. 새, 새벽이 제일 싸고 아침이 좀 덜 싸고 낮이 비싸, 저녁이 제일 비싸고. 김밥 한 줄. 유부김밥. 아마스빈 버블티와 공차가 붙어 있어요. <laughs> 어디로 갈까요? 오 초 안에 맞춰보세요. 오, 사, 삼, 이, 일, 땡! 아마스빈 멤버스까지 설치하면서 아마스빈 갈 거임. 공차는 이미 멤버십도 있는데 어딨냐? 어제 설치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여기 있어요. 화장실이 깨끗해 보이지만 제가 아까 방금 여기 막 물, 물방울 같은 거 닦은 거거든요. 노란 물방울 같은 거. 그래서 이걸 깔고 앉아요. 여기도 써져 있는데. 아, 악보 외워요. 큰 거. 아이고 시원해라. 다시 공차를 먹어요. <laughs> 딩동댕동 공차 사실 맞았습니다. 이거 다 먹고 꼭 이빨 닦을 거야. 아니, 개쓰, 와, 이건 진짜 욕 나온다, 이건. 개, 개쓰레기 사업. 아니, 이런 식으로 광고가 떠요. 아니까, 와, 잠시만, 이건 아니지. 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와, 뭐야.
엠알 파일을 내야 돼서, 근데 유튜브로 음원 추출을 하라고 해서 유튜브 음원 추출하는 방법 검색해서 다운로드를 다운받았거든. 아니, 다운받은 거 키자마자 뭐 이런 건 광, 광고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아니 무슨 로그인 광고가 뜨는 거예요. 보세요. 로그인 서비스 실수로, 아니 그러니까 가입해서 그냥 나는 뭐야. 보세요. 해지도 무료야. 심지어 미친 거 아니야? 해지도 무료예요. 또라이 아니야? 뭐 갑자기 이, 이런 광고가 뜨는 거예요. 여기, 여기 광고가. 그래서 그냥 나는 원래 로그인 하듯이 이름 넣고 휴대폰 번호 넣자마자 결제가 되네. 난 이 해지 요청도 못 믿겠다. 진짜로. 해지 요청도 못 믿. 나는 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인증번호 와서 가입하는 줄 알았, 인증, 인증번호 와서 그냥 가입하는 건 줄 알았는데 갑자기 돈 나가는 거 됐어. 아니 뭔 광, 광고를 뭐 이런 식으로 해. 무슨 이, 이런 식으로, 아니 완전 새 폰인데 이런 식으로 보호하는 척 하는, 하, 하고 있잖아. 아까 어이가 없게 존나 보호하는 척 하는 거잖아. 개 보호하는 척 하네. 어이없네. 아니 지가 위험한 거면서. 모르겠어요. 홈페이지에서 그렇게 막 쓰. 그럼 어떻게 엠알, 어떻게 엠알 뽑는 거 몰라. 뭐, 안 해봐서 모르겠어. 보, 보통 이거 하고 열기 이, 이걸 누르게 되잖아요. 보통 한국어하고 열기 이걸 누르게 되잖아요. 자꾸 광고가 뜨길래 광고 열기였어. 이걸 눌러야 돼. 이걸 눌러야 됐어. 이게 이걸 눌러야 다음으로 너. 안 되는 것도 있구나. 그럼 왜 다운받은 거지? 제가 엠알은 사, 사, 산, 사, 산 거 있긴 한데. 어? 우와, 이것도 있네. 어, 안녕? 아니, 피아노 버전밖에 없어요. 나한테 왜 이렇게 엠알 구하는 게 어렵지? <laughs> 잘 처음이라 <laughs> 무섭다. <laughs> 무서운데? 내가 이렇게 해야, 해야 될까? <laughs> 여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나, 나만 광고 볼 순 없지. <laughs> 광고. 빨리. 네. 이, 이번엔 직접 하고 있어. 와, 살려줘. 아! 다시, 다시, 다시. 어.
그냥 광고 넘어가. 뭔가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뭔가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 보세요. 저녁 여섯 시에 다시 예약했거든요. 나머지는 다 차서 집에 갔다가 올까? 배터리가 없어서. 만약 코인 노래방에 충전기 없으면은 집에 코인 노래방 들렸다가 집에 가야지. 코노 가기 전에 화장실에서 이런 엄청난 찬물에 이빨을. 진짜 엄청난 엄청난 찬물이었어. 한의원의 진료 과목은 이렇습니다. 코인 노래방을 가겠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샹들리에 있어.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있어. 충전기가 역시 있을 줄 알았어. 왜 있지만 충전은 안 되는 거지? 돈 넣어야 충전이 되는 거야? 설마 그런 것도 있어? 돈 넣어도 충전이 안 돼. <laughs> 다른 방 되는데 어떡함? 이미 삼천 원 넣었는데. 어차피 사람 없으니까. 내가 지, 지켜보고 있다. 이거 고장났나 보다. 뗄 수 없어 따라가잖아 날 안내해줘. Yeah, 내가 살고 있는 곳에 나도 함께 데려가줘. 어, 세상의 끝이라도 뒤따라갈 테니 우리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말아줘. 아침이 와도 사라지지 말아줘. 어, 꿈을 꾸는 걸음 그댄 나만의 아름다운 나비. 와, 충전 겁나 느리다. 일곱 곡 부르다 왔는데 한국 서, 한국 서비스라서 여덟 곡인가? 부르고 왔는데 한 십, 십 퍼센트 충전 몇 프로? 이 퍼센트 충전, 사 퍼센트 충전 됐나? 진짜 충전 느리다. 팔 퍼센트 충전 됐나? 주, 중간에 보너스 한 곡 더 줘가지고 어떡하지? 너무 느린데. 와, 여기는 충전기가 없네 또. 여기 결제를 했는데 영상 편집하려고? 영상 편집하려고 여기 왔는데 왜냐면 어쩔 수 없지 뭐. 영상 편집해야지. 앞으로는 실시간으로 수시로 하려고요. 잠을 조금 자서 졸린데 여기는 심지어 여기는 심지어 자도 돼. 그리고 왜 시간이 더 늘어났냐면은 보너스 줬어. 카운터에는 아무도 없는데요. 자동으로 보너스가 자꾸 들어오더라고요. 한 십 분 아니면 한 곡 이 정도? 보너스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긴 자도 돼요. 맞죠?
제가 누우면 누 충분해요, 완전. 왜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 시간을 하는 줄 알겠죠. 거울도 있고. 아, 이게 잠시만. 아, 아무것도 안 부르니까 갑자기 육십 분 없어졌어. 전화해야겠다. <laughs> 너무 죄송해. 말을 해줘야지. 아니, 아무 말도 안 해주고. 기계가 말을 해줘야지, 기계가. 충격적이야. 사람이 보너스를 넣어줬대. 나 충격 먹었어. 나, 나, 너무 대박, 대박. 칠십 분 넣어주셨어. 아, 다, 다 지켜보고 있는 거구나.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카운터에 사람 없어도. 와, 완전 충격적이야. 와. 이렇게 해놔야겠다. 맞죠? 적게 하거나 조금씩 들, 듣자, 그냥. 아예 끄거나? 아까? 제가, 와, 근데, 와, 이거 팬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구나. 몰랐어. 그럼 조금 켜놔, 음악. 음악, 차라리 음악 소리가 듣기 편하니까. 와, 와, 진짜 신기하네. 사람이 넣어줬대요, 보너스들을. 카운터에 아무도 없는데. 짱이다. 완전, 완전 무선으로 하는 거잖아요. 완전 원격으로 하는 거잖아요. 제가 샹, 샹들리에, 샹들리에 하면은 와줬으면, 어, 어, 난 이 밤만 붙잡고 있고 막 가사가 그렇잖아요. 누구 와주길 바라고 막 help me 도와달라고 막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저, 저 뮤비가 제가 좀 좋아하는 뮤비거든요. 처음 봤을 때 좀 감정 이해 가고 그랬거든요. 막 이거 막 안 와서 우는 거, 근데 오는 거, 저게 너무 감동적인 것 같아. 너무 소중한. 그래서 샹, 샹들리에 무비는 매번 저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내가 좋아하는 뮤비가 샹들리에, 샹, 샹들리에랑 전혀 안 어울리는 뮤비 같아 보이는데 저 뮤비가 나와가지고. Night, just holding on for tonight. I'm just holding on for tonight, on for tonight, on for tonight.